아, 난 소리가 줄었어요.
이런 방송을 한번 해볼 생각으로 시작이 됐어요.
네. 와, 응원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는 손뜨개 취미를 가지고 있는데, 그거를 조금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공개적으로 조금 했으면 좋겠어서 배웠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
어, 예. 아, 음.
네.
아, 목적이 있으셔서 좋으시겠네요.
아, 네.
저는 아직까지 목적을 설정을 못했거든요.
<laughs> 아, 배우시면서 재미있으셨어요?
예, 예, 홍 선생님 얼굴 자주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laughs> 저희가 처음 도전이긴 하지만 굉장히 많이 배우곤 있는데 솔직히 그거를 100% 다 흡수는 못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10월 달에도 저희는 또 도전을 할 것 같습니다.
예.
선생님은 어떠세요?
아, 저도 마찬가지고요. 예, 그래서 이제 창동아우르네 우리 홍승혜 선생님 자주 얼굴을 봐야 제가 목적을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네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 10월 달에 유튜브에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이 많이 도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자,
네.
자, end. 자, 우에 end. End까지 눌렀어. 자, 끝나면 오른쪽 위에 end가 있거든요.
자.
그거를 이제 종료를 눌러서 end를 누르면, 아니, 방.
아, 예.